안녕하세요, 안진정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도 놀란 과학 뒤집기 기본편 열 온도 측정하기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선생님도 놀란 과학 뒤집기 기본편 열 온도 측정하기 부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온도계를 사용할 때 유의할 점인데요. 온도를 잴 때 콧김이나 입김이 닿지 않도록 하여야 되고요. 더 높은 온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온도계의 눈곱을 읽을 때는 액체 기둥의 가장 윗부분과 눈높이를 맞추고 나서 읽고요. 온도계의 액체 기둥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때까지 기다린 뒤에 온도를 읽습니다. 온도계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받침대에 올려두거나 상자에 넣어, 상자에 넣어 보관하고요. 수은 온도계 원리인데요. 끓는 물에 넣는 온도계이고요. 끓는 물에서 붉은 수은주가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얼음물에 넣는 온도계인데요. 얼음물에는, 얼음물에서는 붉은 수은주가 아래로 내려가 있습니다. 온도계에 들어가 있는 빨간 액체 온도에, 액체는 온도에 따라 부피가 늘어났다 줄어났다 하는 성질이 있고요. 더울 때 우리 몸의 반응인데요. 체온이 올라가면 땀이 납니다. 땀이 날 때 열도 함께 몸 밖으로 빠져나가 체온이 내려가고요. 시온 잉크를 사용한 제품들인데요. 온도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시온 잉크는 우리 생활 여러 곳에 쓰이고요. 음료의 온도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머그컵인데요. 충분히 머그컵은 머그컵이고 있고요. 충분히 달궈지면 가운데가 빨갛게 변해 요리할 때는 를 알려주는 프라이팬이 있습니다. 새롭게 된 것은 첫 번째, 온도계를 사용할 때 유의할 점, 두 번째, 수온의, 수온 온도계의 원리, 세 번째, 더울 때 우리 몸의 반응, 네 번째, 시온 잉크를 사용한 제품들에 대해 새롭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물체에 닿지 않고 온도를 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적용하고 싶은 것은 물체에 닿지 않고 온도를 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선생도 놀란 과학 뒤집기 기본편 열 온도 측정하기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온도계를 사용할 때 유의할 점, 수은 온도계 원리, 더울 때 우리 몸의 반응, 시온 잉크를 사용한 제품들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